광주로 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골드러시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용왕!
장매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브루먼의 2019 SS 룩북을 한번 파헤쳐 볼 건데, 브루먼 어때요?
브루먼 좋아요.
좋아? 자, 그러면 브루먼 SS 룩북을 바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골드러시 홈페이지에 이제 룩북 게시판이 있는데 룩북 게시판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보면은 더블린 룩북도 있고 한데 저희는 오늘 브루먼의 룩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브루먼 첫 번째는 이제 이게 뭐예요?
럭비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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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럭비티.
럭비티 오케이.
그래, 와, 많이 배웠어.
럭비티 오케이. 아, 그럼요.
오케이. 럭비티에 이게 베이커 팬츠를 입고 이렇게 더비 슈즈로 이렇게 깔끔하게 매치한 이런 사진인데 어때요, 상배님 이거 봤을 때?
네. 깔끔한데 빨간색 딱 모자 써줘서 좀 더 이렇게 포인트 딱 준 것 같은 느낌이죠.
약간 포인트를 준 느낌?
네.
그래서 약간 럭비티는 이렇게 좀 박시하게 입는 게 되게 좀 예쁜 것 같아.
좀 밝은 색으로 매치를 했네요. 안에는 아예 그냥.
전체적으로 밝으면서 이렇게 네이비 블레이저를 입어서 약간 무게감을 주고 또 같은 톤의 이제 모자를 써주면서 너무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이런 캐주얼한 깔끔한 룩을 좀 이렇게 선보인 것 같아요.
네. 네.
데님 바지에 이렇게 반스를 신고 여기 셔츠 위에다가 보더티를 입었어요. 네. 보면은 되게 한번 확대해서 볼까요?
네, 목 부분이 좀,
이게 스트라이프 셔츠를 안에다 이렇게 매치했는데 굉장히 좀 깔끔하면서 약간 센스 있는 그런 착장.
네, 이렇게도 입을 수 있는 줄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약간 대학생들이 참고하면 좀 좋을 만한 이런 코디인 것 같아요. 이야, 느낌 있는데요? 이게 그 해링턴 자켓, 브루먼의 시그니처 아이템이에요.
멋있어.
브루먼의 그 매 시즌 SS 때 나오는 해링턴 자켓인데 되게 좀 이렇게 럭비티 위에다가 해링턴 자켓을 매치하면서 좀 더 고급스러운 이런 authentic 캐주얼 스타일을 좀 선보인 것 같은데 지금 장면이 입고 있는데 같은 옷 다른 느낌.
네. 네. 저도 멋있습니다. 제 나름의 느낌인 거예요. 이게 사람이 다 똑같을 순 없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네네. <laughs>
네. 다음 룩 볼까요? 아, 이게 반바지를 입었구나. 반바지 이렇게 핑크색 양말을 신은 센스인데 약간 이거 신으면 인싸가 아니라 아싸가 될 수 있는.
아.
제 핑크 양말 아니야? <laughs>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아, 쟤 핑크다 이렇게 이럴 수 있는.
그쵸. 아,
그래서 살짝 핑크 양말보다는 약간 흰색 양말이나 이런 걸 좀 매치하는 게 좀 더 편하게 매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음은 또 또 흰색 양말 신어줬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룩북을 한번 봐볼게요.
네. 좀.
오, 이거 좀 확대해서 봐야겠다.
오.
짜자잔.
오.
아, 요런 아까 스트라이프 그 셔츠에다가 약간 통이 약간 일자 와이드 핏의 베이커 팬츠를 하고 그 위에 또 네이비 블레이저를 또 입었는데 타이를 하니까 좀 약간 클래식한 느낌입니다.
음.
약간
확실히 좀, 약간 느낌은 교복 같기도 해요, 좀.
이번 그 브루먼의 19SS 시즌이 그 light preppy?
맞아요.
약간 가벼운 preppy look을 연출해서, 그러니까 preppy look이 약간 교복 느낌을 이제 그 preppy look이라고 하는데 약간 그런 느낌 잘 살린 것 같아요.
음. 어. 음.
딱 거기에 걸맞는 코디였던 거.
어.
아, 이거는
아, 이거는
그냥
내가 입으면 얼굴 때문에.
약간 잘못 입으면 아저씨 <laughs> 느낌이 날 수가 있는.
<laughs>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그리고 아, 이렇게 좀 잘생긴 사람이 비니를 쓰면 되게 멋있다니까.
저도 근데 비니는 좀 잘 어울리거든요.
그 주황색 영상 한번 띄울까 여기다? <laughs> 주황색 비니 쓴 거?
아유, 아닙니다.
뾰로롱.
주황색 입어도 주황색, 주황색 입어도 주황색.
<laughs> 이렇게 비니에다가 이렇게 깔끔한 캐주얼 룩을 연출했고, 다음은 아, 또 캐주얼한 룩이네요. 또 이런 네, 스트라이프, 이게 보면은
약간 축소를 해볼까요? 네. 오, 오, 반반, mixed.
색이 반반이에요. 네, 색이 좀 다른, 네, 믹스된 셔츠를 입어서 좀 더 포인트를 줬고, 이렇게 좀 약간 네이비 모자가 좀 포인트가 되겠네.
아,
이번 시즌에 좀 이런 아이템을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시면 네이비 컬러의 그런 볼 캡도 준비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비니도 괜찮은 것 같아요.
비니는 네, 잘생긴 사람만. <laughs>
블레이저도 딱 해서.
깔끔 깔끔. 아, 이거 또 해링턴 자켓 네이비 컬러. 안에 이 체크 패턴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안에 안감에 이 체크가 굉장히 좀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자랑하는 거예요?
체크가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네, 이 안감 체크가 되게 예쁘고, 약간 이런 해링턴 자켓은 숏하게 입어가지고 약간 지금 정면이 입은 것처럼 two-way로 중간에 딱 오며주는 핏도 되게 예뻐가지고 이렇게 오픈해서 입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여며주는 그런 핏으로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laughs> 네. 화면은 체크.
여기는 또 스웨이드 로퍼를 신어서 또 깔끔한 느낌을 줬고요. 여기 빨간색 또 비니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네. 와, 근데 이게 보여? 이게 톤 맞춘 거? 빨간색 비니와 블레이저의 나이키 포인트를 컬러를 맞췄어.
빨간색 무늬의 나이키.
이렇게.
센스.
컬러 센스. 그리고 안경도 약간 투명 안경을 쓴 것 같은데 보면은 투명 안경을 써가지고 좀 더 약간 캐주얼한 느낌을 좀 더 더해주는 그런 센스가 있던 것 같아요. 근데 잘못 입으면 약간 그 성냥개비 같을 수도 있어요. <laughs>
느낌 알지?
와, 막 이래. 와. <laughs> 볼까요? 노란색 셔츠가 또 신상으로 출시가 됐는데 되게 우리가 입었을 땐 되게 택시 드라이버 느낌이었는데 또 요 친구가 입으니까 되게 멋있네.
진짜.
아, 이 모델이 입으니까 되게 멋있다.
페와널인가?
아, 역시.
아이고.
아, 이거 회색 티에다가 이렇게 입어도 괜찮네. 이 아이보리의 회색에 이런 청, 이런 코디?
확실히 좀 해링턴은 좀 숏하게 딱 입어도 느낌이 사네요.
그러니까 해링턴 자켓은 딱 숏하게 정 사이즈 느낌으로 딱 맞춰서 입는 게 굉장히 좀 예쁜 것 같아요. 여기다가 중청 청바지를 이렇게 활용하고 스니커즈를 마무리하면은 이제 캐주얼의 딱 표본인 그런 룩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와, 이것도 되게 멋있다. 뿔테에다가 네이비 블레이저, 안에는 이게 핑크색 스트라이프 패턴이에요.
오.
보면은 예, 약간 잔 스트라이프가 보이는데 보면은 네, 보면은 네, 예, 잔 스트라이프 패턴의 이런 셔츠인데 되게 좀 단품으로 입었을 때는 약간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이렇게 네이비 색상의 블레이저를 매치함으로써 약간 무게감을 줘서 너무 과하지 않은 화사함을 주면서 이렇게 깔끔함을 준 것 같아요.
아. 멀리서 봤을 때는 그냥 분홍색이었는데. 맞아요. 일단 제가 입으면요 얼굴이 좀 다르니까. <laughs> 네.
아, 셀프 디스?
그런 건 아닌데.
유튜브가 갖는 건가? <laughs>
<laughs> 쥐는 얼마나 잘 입는다고.
이 코트도, 아, 이거는 보라 색깔 셔츠인데 지금 약간 룩북에선 잘 안 보이는데 보라 색깔 셔츠를 보라색 또 스니커즈랑 또 매치를 했네.
반스를 또 저렇게 보라색을. 확실히 좀 대학생들한테 좀 유리한 패션인 것 같아요.
아, 이거 chino 팬츠인데 이 chino 팬츠가 작년에도 엄청 인기가 많았잖아요.
맞아요.
그 FW 시즌에도 이 핏으로 출시가 돼서 되게 예뻐가지고 구매가 많이 됐는데 이번에도 또 되게 합리적인 가격에 또 출시가 돼가지고
맞아요. 저도 그 팬츠 아주 잘 입고 있습니다.
이번에 또 되게 좀 스테디셀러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 와, 이 노란 셔츠 그 택시 드라이버 그 느낌을
네.
이 네이비 색상 볼 캡으로 또 잡았어.
눌러버렸네 그냥.
기가 막히네 아주. 와, 아주 기가 막힌 또 이런 코디를 또 보여준 것 같아요.
요런 코디는 한번 또 도전해볼 만한 것 같아요.
조만간 장면이 도전합니다.
광주로 가요. <laughs>
<laughs> 아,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딱 룩북을 봤는데 어때요, 장맨? 이렇게 룩북을 봤는데.
이번에는 확실히 좀 셔츠 코디가 좀 많았던 것 같고, 네. 그리고 또 화이트 아이템들이 좀 많아서 굉장히 봤을 땐 예뻤지만 도전하기에는 좀 약간 저는 좀 부담이 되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좀 부담이 됐.
네. 그러니까 저 먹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걱정이 또 먼저 앞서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저희가 이번 시즌 아이템 한번 추천을 해볼게요. 지금 사진이 짠! 나왔을 텐데 제가 착장했던 그 상품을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 그 약간 투톤의 그 스트라이프 셔츠 위에다가 이 블레이저를 입고, 저는 아이보리색 베이커 팬츠, 그리고 신발은 그냥 스니커즈, 그 가죽 스니커즈를 신었는데, 그렇게 매치하니까 되게 깔끔하면서 뭔가 정돈된 느낌의 매치를 할 수 있어가지고 지금 이제 개강한 대학생들이나 아니면 그냥 일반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좀 추천해드리는 아이템입니다.
짠, 짠. 네. 저는 이제 용왕님이랑 똑같은 코디를 했지만 이제 다른 색상으로 매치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카키색 바지에 이제 네이비 계열의 컨버스를 신었는데 그런 좀 캐주얼한 매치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룩북을 본 총평을 저희 장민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브루먼의 이제 SS 라이트 프레피의 룩북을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저는 이제 좀 깔끔하고 캐주얼한 스타일, 그리고 대학생들이 입기에 좋은 그런 스타일이었다. 예뻤다. <laughs> 예뻤다.
결론은 예뻤다.
<laughs> 총평 예뻤다.
<laughs> 네, 총평 예뻤다.
네.
지금 나올 거예요.
<laughs> 네.
예뻤다. 그래서 이 예쁜 브루먼의 19SS 상품을 입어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당장 골드러시로 오세요.
네.
아, 하나 말 안 했어요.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슝!
슝.